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에스더 4장 16절입니다. 당신 가서 수산에 있는 유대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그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라. 하만의 계략에 의해서 유대 백성들이 다 죽게 생겼습니다. 이때 자기가 유대인 것을 모르는 다른 사람이 알지만 숨겼던 이제 에스더가, 왕비 된 에스더가 규례를 어기고 왕 앞에 나가서 그 하만의 계략을 폭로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칫하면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할 수 있죠. 그런데 그 일을 위하여서 수산성에 있는 유대인들을 다 모아라. 그리고 금식하고 뭐냐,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기도하라는 것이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절대 기준 주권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신 축복으로 귀한 자에게 승리하도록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전략 가운데서 확신하고 도전하는 힘있는 믿음의 용사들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우리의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불신 세상은 사탄의 그 거짓의 아비 사탄의 노예이기 때문에 세상은 날이 갈수록 무서운 범죄 소굴이 되고 멸망의 시스템을 자초하는 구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왕을 속이고 유대 백성들을 다 죽이려고 계획을 한 거짓말의 노예가 된 하만. 언제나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시대든 어느 정권이든 이렇게 거짓의 앞잡이들, 그래가지고 한 민족을 다 몰살시켜버리는 아주 사악한 계획을 짜는 그러한 자들이 언제든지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 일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시대를, 그렇게 된 시대를 행악에 종자된 인생들을 살리려고 이 시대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준비하셨습니다. 성경의 주권적, 성경의 핵심적 사상이 뭐라 그랬습니까? 창조주 하나님 그 주권과 시간표. 그는 전능하시기 때문에 이 비밀은 절대성이 있다. 이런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많은 시간 동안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고 우리는 그 증인이 되리라 했습니다. 그 언약 성취의 증인입니다. 하나님은 언약대로 일하시고 언약대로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능력의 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도를 많이 하고 유다 백성들을 모으고 3일 동안 금식하고 기도하고 했기 때문에 유대 백성들이 살아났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건 종교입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그럼 기도할 필요 없습니까? 쓸데없는 기도할 필요 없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목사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많이 하고 쉬지 말고 범사에 막 기도해라. 기도는 영적 호흡이고, 네, 기도 자체가 습관화돼야 되고 기도가 체질이 되고 사상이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기도를 많이 해서 응답받았다 이렇게 뭐랄까요, 오해하기 쉽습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기도는 많이 해야 됩니다. 체질화돼야 됩니다. 기도는 영적 호흡입니다. 맞습니다. 틀린 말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응답받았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뭐 말입니까? 하나님이 응답하시려고 기도를 하게 하시는 겁니다. 강권하게 하시는 겁니다. 성령이 불러시키는 일을 위하여 우리 마음속에 24 그것을 바라볼 수 있도록 뜻이 하늘에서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그래서 주의 나라 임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연히 대절 당위성을 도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시려고 그렇게 응답하신 겁니다. 그렇게 기도하게 하신 겁니다. 할렐루야. 기도를 많이 해서 응답받은 건 종교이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려고 우리의 심령과 영혼과 마음과 생각에 기도 제목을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건 달라요. 그러니까 기도를 많이 해서 응답받았다 그러면 기도 많이 한 사람이 칭찬을 듣고 영광 그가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응답하시려고 기도 제목을 주셨다. 그래버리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만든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 나의 나된 것은 내가 아니요 아버지의 은혜로다. 할렐루야. 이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결론적이면 2단 끝이 다르죠. 뭐가 다릅니까? 사악한 사단 적그리스도는 뭐가 다릅니까? 결국은 영광을 지가 차지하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처럼 돼. 기도를 많이 해서 훌륭해서 설교를 잘해서 아닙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려고 설교 제목을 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주셨던 것입니다. 내가 아니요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맞습니까? 내가 기도 많이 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에스더를 통하여서 결단하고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 앞으로 다시 불러 모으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시 결론을 말씀드리면 기도를 많이 하면 좋습니다. 기도를 많이 해서 응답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려고 하나님 백성들에게 기도 제목을 주시는 것, 나라 임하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땅에서 이루어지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성령이 불러시키는 일을 보이는 것, 주권적 시간표 절대성이 먼저 믿어지게 되는 것. 그래서 교회가 중요하고 강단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 육신의 욕심과 동기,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려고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이런 것을 위해서 기도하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에 잡히는 것. 그게 주인이 바뀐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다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무엇입니까? 주인이 완전히 바뀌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 이 기독교인 것입니다. 잃어버린 기독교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 나가다도 자꾸 기독교를 놓쳐버립니다. 진짜 기독교를 놓쳐버리고 자기 중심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게도 훌륭한 사람들, 그렇게 훌륭한 설교가 자기 자신을 쉽게 얘기해서 기독교를 놓쳐버린 기도들이, 기독교를 놓쳐버린 설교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것이 훌륭한 것처럼 포장되고, 그것을 요즘 말하는 그 정치인들은 무조건 좋다고 박수치는 극자 극우의 사람들처럼 그렇게 사람이 자꾸 변해버립니다. 그래서 우상을, 스스로의 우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영적인 사상도 영적인 수준도 똑같습니다. 교회 수준. 왜냐? 사탄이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똑같기 때문입니다. 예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는 것. 사탄의 본질적 성격은요, 거짓사비, 그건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말씀 언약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것, 그것도 절대 변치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적 시간표, 그 절대성 앞에 우리가 머리를 숙이는 것. 한마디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시간표를 먼저 깨닫는 것. 그래서 다윗이 훌륭해서, 다윗이 목동하면서 그 사나운 짐승들을 때려서 돌팔매 이제 그걸 준비하고 있다가 골리앗을 때려잡았다. 맞습니다. 그 다윗이 노력이 얼마나, 다윗이 얼마나 신앙생활에 대한 어떤 일들을 준비했겠습니까? 맞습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쓰시려고 기름을 부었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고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 시간표를 이루시려고 하나님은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다윗이 한 것 맞지만 다윗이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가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러니까 모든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 되는 것입니다. 이거 잃어버린 기독교 똑같은 말 같지만 완전히 천국과 지옥의 차이입니다. 이걸 우리 성도들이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 회복돼야 진짜 잃어버린 기독교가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린 거 싸움 잘하고 준비하고 훈련하고 기도 많이 했고 맞는데 하나님이 골리앗이라는 대적이 있는 것을 알고 미리 그 일을 위하여서 준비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천천히고 사울이 만만히, 아니 다윗이 만만이고 사울이 천천히 되니까 또 사울이 그렇게 괴롭힌 겁니다. 자기 사위를. 그 와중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야, 참 재밌죠? 믿는 자, 안 믿는 자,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다 이게 나눕니다. 우리나라가 분열됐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로 남북으로 분열됐대요. 참 동서로 분열된 나라에서 남북으로 분열되면 이스라엘과 한국밖에 없어요. 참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절대 시간표가 내가 여기 왜 여기 와야 될 이유가 없겠냐. 형들이 전쟁터가 놀이터인 줄 아냐고 물어볼 때 다윗이 한 말입니다. 여러분, 이유 있는 인생을 회복하는, 언약으로 정립되고 확립하는, 절대 기준이 하나님의 주권에서 나온 내 인생을 다시 한번 찾는 절대 기준 회복될 때 하나님의 시간표가 임하시게 될 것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라. 너는 복이 될지라. 에스더처럼 절묘한 시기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준비하셨습니다. 이 시대를 준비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시간표에 주역되기를 살아계신 왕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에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신 축복으로 귀한 자녀들이 완성하도록 하셨사오니 주님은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